울트라맨, 블루, 그럼 간다. 샤, 블루, 으아! 블루, 열심히 잘 싸워줬어. 지금부터는 선배 울트라맨인 나한테 맡겨줘. 샤! 알겠어. 맡길게 울트라맨 지드. 푸우! 샤! 넌 지구를 지킨 히어로다. 빅토리씨! 푸우! 치대 <laughs> 제로 <웃음> <웃음> 그리고 아버지 레킹 <laughs> <렉킹> 포스트 <laughs> <laughs> 히어로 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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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전 운명을 이겼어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아요 으아 <laughs> 블루